오늘은 세이코인의 시황과 함께 최근 주목할 만한 이슈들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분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나열하는 분석이 아니라 보유자 입장에서 실제 시장 흐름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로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채널입니다. 타점이 궁금하시거나 개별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공개적으로는 말씀드릴 수 없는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같은 핵심 정보는 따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세이코인의 가격은 약 460원대로 하루 기준으로 약 1% 하락한 모습입니다. 차트를 보면 최근 며칠간 횡보 흐름 속에서 상방 돌파 시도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일봉 기준으로 분석해보면 3월부터 이어진 중장기 하락 흐름이 6월 중순 저점에서 반전의 실마리를 보였고 이후 꾸준히 저점을 높이며 바닥권 탈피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7월과 8월 사이 500원 돌파 흐름은 단순 기술적 반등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거래량이 동반된 상황에서 매물대 저항을 어느 정도 소화해낸 구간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후 상승을 이어가지 못하고 조정을 받은 건 아쉬운 대목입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조정 이후 하락이 아니라 440원대에서 재매집된 흐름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즉 단순한 고점 피로가 아니라 추세 전환 구간으로 해석될 근거가 쌓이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보여주는 캔들도 같은 흐름입니다. 가격은 다소 밀렸지만은 윗단에서의 저항을 계속 테스트하고 있고 460원 후반 지지 확보가 가능하다면 다시 500원 돌파 시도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최근 이슈를 짚어보겠습니다. 세이는 단순 smart contract 플랫폼이 아니라 트레이딩 특화 블록체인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빠른 거래 체결, 낮은 수수료, 그리고 앱체인 기반 아키텍처로 차별화를 꾀하고 있죠. 실제로 세이 위에서 다양한 디파이 프로토콜이 테스트되고 있으며 개발자 커뮤니티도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엔 해외 주요 거래소에서 세이 지원 확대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는 단순 단기 호재를 넘어 세이 생태계가 실제로 활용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커뮤니티에서는 세이 기반 launchpad, 신규 토큰 이코노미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시장은 낙관만 할 수는 없습니다. 비트코인 방향성, 미국 증시 변동성, 그리고 금리 동결 여부 같은 것이 변수는 세이를 포함한 모든 알트코인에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세이처럼 거래량이 제한적인 코인은 외부 변수에 더 민감하죠. 따라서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변동성 관리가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향후 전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술적으로는 460원 초반 지지선, 그리고 470에서 480원대 저항선이 겹친 구간이 핵심입니다. 만약 돌파에 실패하면 다시 440원대 지지 테스트가 불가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유입되며 480원 돌파에 성공한다면 다시 520원 목표 구간을 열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지금은 조급할 필요도 없고 무기력하게 놓칠 필요도 없는 구간입니다. 전략적으로 접근한다면 중장기 관점에서 충분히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매수 매도 타점은 투자 성향과 포트폴리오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영상 상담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보다 정밀한 전략을 함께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이번에도 유익한 시간 되셨겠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최소 10배 이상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될지도 모릅니다. 네, 농담 아닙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 바로 히든코인입니다. 그런데 그냥 히든코인이 아니에요. 실제로 제가 매일 확인하고 직접 매매에 활용하는 정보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카톡이나 텔레그램에서 흔히 보는 뜬구름 잡는 얘기, 근거 없는 추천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화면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제 번호 010-9959-6611, 여러분이 숫자 3만 보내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 한 통의 문자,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 인생의 투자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요? 바로 데이터와 확률입니다. 이쪽 세계에서 제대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그냥 운이 좋았다가 아닙니다. 매일매일 수많은 거래 데이터를 분석하고 기술적 신호를 포착하고 심리적인 매물대를 읽어내죠. 그걸 실전 매매에 그대로 적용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바로 그 실전에서 먹히는 정보입니다. 화면 왼쪽에 보시면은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고 되어 있죠. 예를 들어 소폰이라는 종목이 보이실 겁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포착한 종목이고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제시되어 있습니다. 목표가는 플러스 5% 이상, 손절가는 마이너스 5% 이상 자르도록 설정해 두었죠. 이게 바로 계획된 매매입니다. 무작정 오를 거라 믿고 들어가서 묶이는 그런 매매가 아니라 이익을 챙기고 손실은 최소화하는 시스템이에요. 여기 밑에 보시면 추천 사유도 나옵니다. 첫째, 강한 거래량 동반 상승세. 최근 1시간 기준 거래량이 급등하면서 가격이 고정 경신. 이건 단기 매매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입니다. 거래량이 없으면 가격이 움직일 수 없거든요. 둘째, 기술적 반등 시그널. 저점 부근에서 반등이 확인되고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골든크로스하는 시점. 이건 차트를 조금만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다 아는 강력한 매수 신호입니다. 셋째, 심리적 저항선 돌파. 가격이 일정 수준 이상에서 머무르면 심리적으로 매물벽이 무너지고 급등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바로 단기 급등의 촉매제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정보들이 모두 무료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바로 문자 하나 보내서 이 시스템에 들어오면 매일 이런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왜 이 종목이 유망한지에 대한 이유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왜 무료로 하느냐고요? 간단합니다. 실제로 정보를 받아보면은 아, 이게 진짜구나, 이게 그냥 카더라가 아니구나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저와 오래 인연을 이어가게 될 거고 그게 서로에게 윈윈이 되는 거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오늘의 유망코인 추천, 이제 목표가, 손절가 설정, 이유가 있는 종목 추천, 이제 모든 정보 100% 무료라는 문구가 보이실 겁니다. 이건 제가 그냥 멋있게 적어놓은 말이 아니라 실제로 매일 실천하고 있는 약속입니다. 목표가 없이 들어갔다가 묶여서 몇 달씩 기다리는 거, 손절가 없이 계속 버티다가 계좌 녹아내리는 거 다들 경험해 보셨죠? 저는 그런 매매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건 여러분이 당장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매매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9시 장이 시작되면 어떤 코인을 눈여겨봐야 하는지, 매수 타이밍은 언제인지, 익절은 몇 퍼센트에서 할지, 손절은 어디서 할지를 전부 안내해 드립니다. 이 클럽은 하루에 수십 종목을 마구 던져주는 곳이 아닙니다. 진짜 가능성이 높은 단기 매매 종목만 선별해서 드립니다. 거래량, 차트 패턴, 심리적 지지, 저항선, 그리고 최근 시장 분위기까지 전부 종합해서요. 여러분이 단톡방에서 아무 말 대잔치 듣는 그 시간에 저는 진짜 돈이 되는 종목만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정보의 질이 곧 수익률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기회라도 늦게 들어가면 끝입니다. 반대로 이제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가면 단 하루, 길게는 이틀 안에 20% 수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드리는 건 바로 그 정확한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게 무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장 010-9959-6611로 숫자 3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부터 이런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문자 하나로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 주식이든 코인이든 돈을 버는 사람은 소수입니다. 그 소수는 결코 운에 기대지 않습니다. 철저한 분석과 정보, 그리고 계획된 매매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갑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그 길이 열려 있습니다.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저는 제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이 영상에서 이 이미지를 보여드린 것도 밑줄 긋고 동그라미 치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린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혹시라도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010-9959-6611 숫자 3 지금 바로 보내세요. 이 작은 행동이 1년 뒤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겁니다.